지금부터 ProENGINEER 기술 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기술 팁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메뉴를 통해서 purge를 사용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purge란 디렉토리 cleanup을 위해서 ProEngineer에서 지원하는 batch 파일의 실행 명령어입니다. 일반적인 purge 사용법으로는 cleanup을 실행할 작업 디렉토리를 먼저 선정을 하-, 설정을 하고 pull-down 메뉴에서 창, 시스템 창 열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시스템 창에다가 purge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됩니다. 그러면 작업 디렉토리의 최종 파일을 제외한 나머지 파일이 삭제되는 것을 예, purge라고 합니다. 근데 이 purge를 사용하는 이유로는 ProEngineer에서 저장되는 파일은 revision 이력 관리를 위해서 파일명 뒤에 일렬 번호가 추가되면서 파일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된 파일들을 통해서 작업 중에 발생하는 데이터 손실을 방지하고 필요시에는 이전 파일을 복구해서 예, 파일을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저장되는 파일들로 인해서 용량이 커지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관리를 위해서 release의, release 단위의 주기적인 디렉토리 cleanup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purge를 사용할 경우에 그 단점으로는 디렉토리 cleanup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디렉토리를 설정을 하고 거기서 purge를 실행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개의 디렉토리에 대한 purge를 적용하려면 반복적인 작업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데모를 통해 보여드릴 해결책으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메뉴에 purge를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반복적인 작업에 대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고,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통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여러 개의 작업 디렉토리에 대해서도 별도의 작업 디렉토리 설정 없이 예, 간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데모를 통해서 한번 ProEngineer를 통한 일반적인 디렉토리 cleanup 방법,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메뉴에 purge를 등록하는 방법, 이때는 실행 명령어 경로, 지금 여기 장표에 나와 있는 대로 이 경로를 가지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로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메뉴에 추가한 purge를 가지고 실제로 디렉토리 cleanup을 했을 때 얼마나 간편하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제가 이제 실린더라는 제품을 이제 설정을 해놓고, 자, 미리 제가 이제 예제 폴더 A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revision 십 번까지 설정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저희가 cleanup을 실행, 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파일에 작업 디렉토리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네, 예제 폴더 A를 네, 작업 디렉토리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풀다운 메뉴에서 창, 시스템 창 열기를 입력, 클릭을 하고 여기서 퍼지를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퍼지가 실행이 됐고, 네, 다시 한번 여기 폴더 A를 살펴보면 네, 마지막 십 번, 일렬번호 십 번이라고 되어 있는 실린더 파일만 남고 나머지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퍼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만 할 경우 이렇게 단순하게 할 수 있지만 여러 개의 폴더에 이런 퍼지 기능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했던 방법을 계속 반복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다시 해보면, 먼저 풀다운 메뉴 도구에서 폴더 옵션에 가신 다음에 파일 형식을 클릭을 하고 여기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파일 확장명으로 엔에이라고 입력을 하고, 자, 그러면 고급에 들어가서 이 파일 형식으로 폴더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폴더를 선택하고 확인. 자, 그리고 아래쪽 고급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로 새로 만들기 클릭하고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메뉴에서 사용할 명령어로 예, 퍼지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아까 장표에서 보셨던 이 경로를 사용하게 됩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확인, 확인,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닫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추가가 되는데요. 한번 추가된 것을 실제로 한번 B라는 폴더에도 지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B라는 폴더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그럼 여기 이제 퍼지라는 기능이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이 퍼지를 입력을 하게 되면 네. 예, 보시는 것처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파일들이 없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기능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에 추가를 시켜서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복적인 작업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방금 보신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있는 이 퍼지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ProENGINEER 기술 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